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38절에서 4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나눌까요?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내가 마음 먹으면 교회 올 수 있다. 이것이 안 될 수 있죠.
예배 자리에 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며 주께 주신 은혜의 결과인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성령에 감동되지 않으면 이곳에 올 수 없는 것이죠. 시간의 우선순위 가지고 주님을 사모함으로 예배드리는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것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과 능력이 머리 위에 임하게 하실 것을 기원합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시골에 가면 변소에 가는 것을 상당히 무서워했었습니다. 작은 것은 요강이라는 것이 있어서 여기서 해결을 할 수 있었지만, 간혹 자다가 불을 안 켜놓으니까 걷다가 요강을 <laughs> 발로 차서 방에 이거 쏟아버린 적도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화장실 변소가 집 가까이 있지 않고 집 좀 멀리에 있죠. 왜? 냄새가 나니까. 근데 저녁에 배가 아프면 정말 고통이지 않습니까? 무서운 곳에 가야 되는데 혼자 가기는 힘들고, 누군가를 데려가야 되는데 깨워야 되고, 그래서 정말 시골에 화장실 때문에 가기 싫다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화장실이 집 안으로 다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집에서 다 볼일을 보는데 집에 있는 화장실 가는 사람이 가는 것이 무서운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한밤중에 멀리 떨어져 있는 변소에 가는 것이 무서움으로 다가올 때가 있죠. 그것만이겠습니까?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골리앗 같은 그런 두려움의 실체가 내 앞에 덩그러니 나타나서 나를 싸워 이겨봐라. 그러면 너가 그 다음 단계에 나갈 수 있겠다라고 호시탐탐 우리에게 공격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힘으로는 해결될 것 같지 않는 그런 큰 문제, 여기저기 다 얽혀가지고 도저히 내 능력, 내 지혜로는 풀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개인의 문제면 개인이 해결하면 되지만 그것이 공동체의 문제, 국가적인 문제일 경우에는 상당히 쉽지 않은 것을 봅니다. 누군가는 나가서 처리해야 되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이 가길 원하는 마음이 있죠. 경험이 더 많은 사람, 더 능력이 있는 사람, 더 감당하기에 쉬울 수 있는 사람이 나서길 원하는 마음이 우리의 생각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문제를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있는 바로 내가 나서서 처리하고 해결하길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죠. 나의 인생의 골리앗은 무엇인가? 모습은 다르겠지만 없는 사람은 없지요. 경제적인 문제의 어려움 가운데 봉착했을 때 풀어가야지만 풀리지 않을 때가 있죠. 사람과의 관계의 어려움이 있어서 가슴에 아픈 부분이 있지만 이것을 풀지 못해서 발버둥 칠 때가 있죠. 직장의 문제 또는 내가 속한 공동체 교회의 어려움이 있을 때 풀지 못해서 전전긍긍거릴 때가 있죠. 오늘 본문의 다윗이 골리앗의 문제를 해결해내고 있죠. 사울 왕도 있었고 수많은 군인들이 있었지만 아직 사람과 싸워보지 않았던, 전쟁에 참여하지 못했던 그 어린 소년이 골리앗 앞에 당당히 섰었고 그 골리앗을 무너뜨렸고 목을 뱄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승리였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다윗에게 주어진 문제 그리고 공동체, 국가에 주어진 이 과제를 한꺼번에 풀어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 어떤 골리앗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내가 앞장서서 제거하고 풀어내며 해결해 나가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골리앗 앞에 승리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처리할 수 있겠는가? 이것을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무엇에 주목할 것인가의 문제죠. 무엇에 주목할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대항할 때에 블레셋 가장 앞장서 있는 골리앗에 주목을 했습니다. 사울 왕도 골리앗에 주목을 했던 거죠. 블레셋 사람들도 골리앗에 주목을 했습니다. 자기의 소유였던 골리앗, 이 블레셋은 골리앗이 자랑거리였고 자기의 방패 마귀가 되었던 거죠. 반면에 대적이었던 이스라엘과 사울은 이 골리앗이 도리어 두려움의 대상으로 다가왔었던 거죠. 17장 11절 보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24절 말씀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누구의 말에 주목하는가? 골리앗의 말에 주목했습니다. 누구의 모습에 주목했는가? 덩치 큰 거인인 골리앗에 주목을 했습니다. 이것이 40일이 지났던 것이죠. 40일 동안 매일마다 골리앗의 목소리와 그의 모습에 주목하다 보니까 이스라엘이 가졌던 것은 무엇인가? 두려움밖에 없었습니다. 갈수록 자기가 작아지고 갈수록 마음이 쪼그라들고 도망가고 싶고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커졌던 것이죠. 처음에 봤을 때 골리앗이 이 정도 있는데 40일 동안 매일마다 보니까 그 골리앗이 엄청 커져서 도저히 우리가 감당할 수 없겠다라고 판정 내렸던 것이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대였던 것이죠. 반면에 다윗은 무엇에 주목을 했는가? 분명 골리앗을 보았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가 이미 들었습니다. 그의 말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귀에 들려오는 그 말소리, 앞에 보여지는 그 사람에게 주목하지 않고 이것에 주목을 했었던 거죠. 37절 말씀. 또 다윗이 이르되 누가 나를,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라고 하면서 누구한테 주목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즉 하나님께 주목을 하고 있죠. 근데 이 말을 누구 앞에서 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누구에게 이 말을 전한 것입니까? 사울 왕에게 이 말을 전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대표 인물은 사울 왕이었습니다. 분명히 골리앗 빼놓고 사울 왕에게 주목하고 사울의 명령에 주목해야 되는 것이 군인들이고 그 무리였던 것이죠. 근데 그 왕 앞에서 누구를 언급합니까? 여호와를 언급하고 있고, 내가 여호와께 주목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당신도 하나님께 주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주목할 것을 왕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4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47절, 여호와께서 한 것인즉 그가 우리를 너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 말은 누구 앞에 하는 겁니까? 골리앗 앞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너가 내게 오지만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실 거야. 두려움의 대상인 그에게 여호와를 주목하면서 여호와께서 너 죽이실 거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사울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말 하지 못했습니다. 골리앗의 그 기세에 제압돼서 마음이 마비되어지고 입술이 굳어져 버리고 생각이 하얗게 되어버린 것이죠. 하지만 깨어있었던 다윗이 그 두려움의 대상 앞에서 골리앗에게 명합니다. 여호와께서 너 죽이실 거야. 너 가만히 있어. 함부로 말하지 마. 하나님보다 너 앞설 수 없어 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죠. 한 군데 더 살피길 바랍니다. 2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 즉 이스라엘의 군인들입니다. 말하여 이르되 하반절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왜 모욕할 수 있겠느냐? 라면서 의분을 품고 있는 것이죠. 누구에게 말합니까? 군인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다윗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용맹스러운 전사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왕 앞에서, 골리앗 앞에서, 무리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어 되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은 수많은 골리앗의 모습을 하고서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고, 사탄은 그것을 통해서 나를 쪼그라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병들게 만들고 있고 뒤로 물러가서 도망치게 만들어 가 있는 것이죠. 골리앗 앞에 쫄지 않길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골리앗이 주어가 아닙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들은 골리앗을 주어 삼고서 주격으로 외치면서 그 앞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주어, 우리의 주격은 여호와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의지할 때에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골리앗보다도 위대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을 주어 삼을 때에 우리는 그 모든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 있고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는가? 골리앗은 최상의 무기로 무장을 했습니다. 가드 사람입니다. 블레셋 군대의 대장이었습니다. 신분 자체가 높은 지위입니다. 왕 다음에 군대 장관 아니겠습니까? 그가 아주 높은 신분을 가졌습니다. 키가 6규빗 한 뼘이었습니다. 2m 90cm 정도 거장이었던 것이죠. 머리에 놋투구를 썼고 갑옷의 무게는 놋 5,000세겔 약 196kg. 다리에는 놋 경갑을 갖췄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가졌는데 그 단창 창자루가 베틀채 같았고 창날은 철 600세겔 약 5.8kg 정도였던 것이죠. 그리고 방패 든 자를 앞장 세웠습니다. 최고의 무기로 그가 이미 무장을 했던 거죠. 그는 장수였습니다. 어려서부터 용사였습니다. 싸움의 경험이 있습니다. 싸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맹함도 가졌습니다. 담대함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앞에 당당히 서서 외칠 수 있었던 최고의 인물이었던 것이죠. 남부를 것이 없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췄던 자가 골리앗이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갖추지 못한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골리앗이 모든 좋은 무기로 갖췄지만 다윗은 그 무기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이미 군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울 왕이 자기가 입고 있던 갑옷과 투구를 그 다음에 이 칼을 주어서 무장케 했습니다. 그런데 커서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익숙지 않았습니다. 받았지만 다 벗어놓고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뿐만 아니라 다윗은 짐승과 싸워본 경험이 있고 양을 그 짐승으로부터 구출해낸 경험은 있지만 사람과 직접 싸우거나 전쟁에 참여하거나 사람을 죽여본 적이 없었습니다. 전쟁에 있어서는 경험이 일도 없는 그런 자였던 것, 초보였던 거죠. 그는 키도 크지 않았습니다. 나이도 많지 않았습니다. 신분은 민간인 신부입니다. 군인도 아니고 장수도 아니고 민간인 그 자체였던 것이죠. 골리앗하고 비교한다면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그였습니다. 여기에다가 사울 왕과 또 그 형은 이런 말을 하죠. 너는 소년이다. 33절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싸우겠다 말하는데 누가 힘 빼고 있습니까? 사울 왕이.
이스라엘의 대표되는 자가 다윗을 발목 잡고 있고 기운을 확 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28절의 하반절 보면 다윗의 큰 형 엘리압이 이 다윗을 욕하고 있는 거죠. 크게 너를 바라고 너는 왜 이렇게 교만하냐? 왜 완악하냐? 너가 전쟁 구경하려고 이곳에 왔느냐? 너 빨리 이곳에서 나가라 라고 외치는 거 아니겠어요? 가진 것도 없었던 다윗, 경험도 없었던 다윗, 아직 능력도 검증받지 못했던 다윗, 주변의 사람들이 왕도 너는 안 된다라고 해버렸던 다윗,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지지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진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나는 못한다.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나는 못한다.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못한다. 나를 지지하는 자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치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시대의 우리의 변명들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다윗이 가졌던 한 가지, 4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너는 무장하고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경험이 부족했습니다. 능력이 아직 검증받지 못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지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장했고 이것을 의지했고 이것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가고 있는 것이죠. 이 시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장하길 원합니다. 갖추길 원합니다. 붙들길 원합니다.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왜? 모든 능력이 그분 안에 있고 모든 경험이 그분 안에 있고 모든 지혜와 지식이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할 때에 그분의 것이 우리의 손을 통해서 발휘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무장합시다. 내가 좀 더 소위를 많이 갖추면 그 일을 해낼 수 있겠어. 내 능력을 갖추면, 내 경험이 쌓아지면 그 일을 할 수 있겠어라고 하는 이 착각이 우리 안에 듭니다. 이것은 착각이 아니죠. 당연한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고 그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이름으로 전쟁터에 나갈 때에, 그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은 골리앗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이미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대에게서도 그 일을 감당하길 원하셨을 것입니다. 일을 하려고 다 채비하고 있었습니다. 40일 동안 기다렸습니다. 누가 나를 좀 의지했으면 좋겠다. 누가 내 이름 가지고 나갔으면 좋겠다. 누가 나를 대신해서 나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간절함으로 주님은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 40일 동안 그 어떤 누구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은 것 같고 골리앗을 보면서 무서워하면서 도망가고 있었던 것이죠. 소년이지만 작지만 가진 것이 없지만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려고 한 그 다윗을 하나님은 사용하시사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불어넣으셨고 승리를 그의 손을 통해서 성취케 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경험이 없어서 못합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맹스러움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이름으로 무장하며 다시 일어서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하 22장 30절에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적진을 향해서 달리는 용맹스러움, 성벽을 뛰어넘는 힘, 그것은 여호와를 의지함이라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의지의 믿음이 우리 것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골리앗이 나타났을 때에 누가 앞장설 것인가? 내 개인에게, 가정 공동체에, 교회 공동체, 국가 공동체에 골리앗이 나타났을 때 누가 앞장설 것인가? 누가 앞장서시렵니까? 우리 아들 등치 가장 좋으신 분이 누구죠? 예. 아, 제가 등치가 <laughs> 장동일 목사님. 예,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laughs> 등치의 분을 허락하신 것. 우리에게 좀 등치 좋으신 분이 몇 분 계시죠? 예. 그분들이 힘쓸 때 힘을 계속 잘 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누가 나설 수 있겠는가? 큰 등치인가? 큰 힘인가? 능력인가? 경험인가? 좀 많은 소유를 가진 자인가? 아닙니다. 아시죠? 여호와를 주목하는 자, 여호와 이름을 가진 자, 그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 여호와의 이름에 주목하고 여호와 이름으로 다시 무장하길 원합니다. 총대 매는 사람 누구입니까? 앞장서야 할 사람 누구입니까?
우리 모두가 이 시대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앞장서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임직식이 있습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선택하시사 세우신 분들을 임직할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소망하건대 우리 임직받는 분들이 앞장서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지만 새로운 차원에서 앞장서길 원합니다. 꺼려하는 일, 누구든지 다 안 된다 하는 일, 이 시대 전도가 안 된다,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 하지만 될 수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임직자 받으신 분들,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이 시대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앞장서서 주의 뜻을 이루어내며 승리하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